나가서 걸레 쫙 빨아서 창, 유리창도 닦고, 하나하나 닦고 있어요. 어, 이거, 이런 변신. 문영수의 변신이 끝이 없어요. 키가 크니까 위에까지 막 닦고 그러네요. 예, 잘 닦고 있습니다. 예, 잘 닦고 있어요. 깔끔하게, 얼룩진 데는 정성들을 닦고 있습니다. 음, 그, 뭐, 뭐, 붙었던 자린 모양이에요. 예. 잘 닦고 있어요. 음, 깔끔하게, 옆에까지. 어이고, 이, 이 이런, 이런, 이렇게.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오늘 청소는 문영수 씨가 혼자 스스로 시작해서 진행 중입니다. 누구도 얘기를 안 했는데 스스로 알아서 방청소, 청소기로 문지르고, 걸레질도 하고, 또 유리창도 닦고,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이제 안으로 들어와서 안에서 바깥에 닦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이제 안에서 바깥에 닦으려고 하고 있죠 맞아요 맞아요 잘야 키가 크니까 멀리멀리 닦고 나는 우리는 잘안 닿는데 거의 끝까지 닿습니다 아 키가 역시 키가 크긴 크네요 우리 문영수 씨가 그렇지 않아도 평소에 유리가 좀 더러웠다 생각했는데 본인도 느꼈나 봅니다 깔끔히 닦고 있습니다 걸레질까지 물 걸레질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옆 창으로 이제 넘어오겠죠. 다 닦았으니까 아 그렇죠. 어아 키가 크니까요 안안 닿는 곳이 없어요. 안 닿는 곳이 없어요. 아 역시 잘 하고 있습니다. 어, 예. 음, 흐뭇합니다. 보는, 보는 내가 사진 찍고 있으면서 흐뭇해, 흐뭇한 모습입니다. 음, 저런 모습이 있었다니. 누구도 몰랐던 또 다른 모습입니다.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중요한 것은 누구도 얘기 안 했다는 거. 본인 스스로 했다는 거. 그것이 더 중요하겠죠? 음, 참 깨끗하게 닦고 있어요. 깨끗하게. 아이고. 거기 테이프 붙었던 자리도 아, 좌우 하나도 없이 지, 지었습니다. 역시. 역시. 역시 과연 문영수입니다. 과연 문영수, 다운 문영수. 어. 왜 네, 문형수겠어요? 예? 자 평소에 가끔은 가끔은 안타까울 때가 있었지만 스스로 할 때는 저렇게 잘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는 더 자주 보여지겠죠. 예, 아이고 훌륭합니다. 훌륭해요. 아, 역시 잘 팔이 안 들어니까 문을 열어서까지 이렇게 저렇게까지 하다니. 아 팔에 안 닿던 것은 문을 옮겨서 열어서 옮겨서 닦고 있어요. 역시 아이고 힘든 힘들어 힘든 모습 도 있네요. 끝났네요.